아이 세븐이고요. 이것도 지금 구매하시기가 괜찮고 전기차는 되도록 좀 리스로 타시는 게 낫습니다. 원래 또 감가가 많이도 되고 사고가 나면 또 감가가 되고, 그리고 원래 좀 사 년이라든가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은 배터리 이제 주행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굳이 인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이지만 좀 뭐랄까 커버에서 컴팩트한 드라이빙도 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아이 세븐도 굉장히 좋고요. 아니면은 아이 세븐 육십 위에 엠 칠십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엠 칠십 같은 경우에는 드라비트그리 투톤 에디션 모델이 있기 때문에 에디션 모델 말고는 일반 모델 엠 칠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 비엠더블유, 호출어를 바꿔줘.
굉장히 좋거든요. 그리고 차는 또 굉장히 크고 길지만은 뒷바퀴 주행 삼 도도 들어가 있어서 주행하기도 편안하고요. 아, 이 바이오스 X 오디오도 굉장히 좀 매력적입니다.
안녕 주인. 이제부터 모든
일 회 충전 주행거리도 사백삼십팔 킬로미터, 주행거리도 길고요. 뭐 사 년이라든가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더 긴 게 나오겠죠. 루프에 이렇게 스크린도 적용이 되는데 스크린 이렇게 내리게 되면 뒤에 백미러가 안 보이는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. 스카이 라운지도 적용이 되고요. 요거 저희 차도 좀 출고만 바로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도 있고 오십도 있고 엠 칠십은 그 투톤 에디션 하나 나와 있고요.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플래그십이지만은 굉장히 수납 공간도 좋습니다. 칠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S클래스도 마찬가지고요.